안녕하세요, 백두산입니다. 오늘도 산에 올라왔습니다. 뭐 쌀이, 갈송이 뭐 등이 있나 해가지고 한번 산행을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보이진 않고 있습니다. 꼭 뭐가 있을 것 같은데 전혀 눈에 띄질 않아요. 이름 모를 잡버섯들은 조금 있고요. 제가 원하는 쪽은 거의 없습니다. 꼭 포인트는 좀 있을 것 같은데 전혀 보이지가 않네요. 저기도 뭐가 있는데 이름 모를 잡버섯이네요. 이게 그거 같은데 접시끌끌이 그물버섯 아닌가? 아니네요. 접시끌끌이 그물버섯 아닙니다. 이름 모를 잡버섯은 많이 있어요. 오늘도 또 행운이 있을지 한번 열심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사가 되게 가파릅니다. 천천히 둘러보고 있는데 또 여기는 깨꼬리버섯이 있네요. 딱 한 개만 나와 있어요. <laughs> 이렇게 한 개만 나와 있습니다. 이름 모를 잡버섯들은 군데군데 보입니다. 이렇게 저기도 보이고. 일단 한번 천천히 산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또 고맙게도 갈송이를 만났습니다. 딱 한 개가 나왔네요. 향이 여기까지 풍깁니다. 와, 너무 좋습니다. 상태도 좋고 또 오늘 지인들과 나눠 먹도록 할게요. 한번 캐볼까요? 무럭무럭 많이 자라라. 내년에도 좋은 결과 줘. 와, 향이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주위를 둘러보면은 이제 아직 나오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여기도 조금 나올 것 같습니다. 주위에. 이제 쌀이버섯이 이렇게 줄로 나오고 있습니다. 차차차. 여기 또 대박 포인트 같은데요. 저기는 이렇게 넘어져 있고요. 이렇게 쌀이버섯이 줄로 나옵니다. 요거는 채취해도 되겠는데 다음에 와서 하겠습니다. 이렇게 줄로 쫙 나오고 있어요. 저기도 큰 게 있네요. 일단 포인트는 참 좋아요. 뭐 이것저것 나올 포인트 같은데 아무것도 지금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갈송이 몇 개, 4개, 그 다음에 채취한 건 아직 없습니다. 한번 오늘 이 산을 완전히 정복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경사가 너무 가파르죠. 저 밑에 2개 나오고요. 여기가 작년에 포인트였습니다. 저기도 지금 하나가 올라와 있고요. 지금 안 보이는데 이렇게 둘러보시면은 여기 갈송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기 조금 나오고 있고요. 몇 개 정도 나왔습니다. 작년 포인트인데 원래도 이렇게 또 주네요. 아마 조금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여기 큰 거 몇 개는 채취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위를 둘러보니까 없습니다. 한 큰 거 몇 개는 채취하고 나머지는 일주일 후에 다시 와서 채취하는 영상을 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것은 또 벌써 노균화가 돼가나? 괜찮네. 아직 먹을 만합니다. 왜 나와라. 그래. 잘 자라. 내년에도 또 주고. 요거는 뽑혔네요. 뽑혔는데 심어놓고. 비가 많이 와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지금 나오는 중이고, 이제 요런 거는 채취해도 되고요. 잘 자라라. 요렇게 채취했습니다. 그래도 오늘도 자연이 주는 고마움을 받아가고 있습니다. 너무 행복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 여기 한 군데서 채취한 겁니다. 둘, 넷, 여섯, 일곱. 와, 송이 향이 너무 좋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풍성하게 채취를 했습니다. 어제는 4개 채취했거든요. 오늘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가지버섯도 이제 올라오네요. 이렇게 이제 가지버섯도 올라옵니다. 여기는 한 950꼬지 되는데요. 아직 곰취가 이렇게 싱싱합니다. 아직 억세지도 않고 이렇게 싱싱한데, 몇 개만 뜯어가 볼게요. 이렇게 저렇게 몇 군데 있습니다. 곰취 꽃을 제가 이렇게 처음 봅니다. 곰취가 이제 이렇게 꽃을 맺어서 내년에 많이 번식하길 바라 보겠습니다. 와, 여기 보세요. 곰취꽃이 너무 이쁘네요. 아유, 비가 와가지고 아주 미끄럽습니다. 예, 보면은 이렇게 군데군데 이제 이렇게 곰취가 있어요. 자연산 곰취고요. 예, 한번 보세요. 꽃이 이쁘죠? 곰취꽃은 저도 처음 봅니다. 곰취꽃. 와, 이뻐요. 여기는 지금 이제 꽃망울이 해가지고 꽃이 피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이 곰취 포인트를 이렇게 또 찾았어요. 많이 있습니다. 저기도 꽃이 피고 있고요. 여기는 꽃이 지었네 벌써.